자, 지금 요거를 여러분들 요렇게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배경색은 지금 어디에 들어가 있는 거냐면 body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Body. 어, body에 들어가 있는 건데 어, 제가 아까 여기에 body 여러분들이 느낌표 탭하면 이런 식으로 HTML full 구조가 나오는데 여기다가 코드를 쓰는 거랑 똑같다라고 제가 어, 계속 말씀드렸죠. 수업을 하면서 계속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body에다 쓰는 거다. Body에다 쓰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내부와 내, 요 내부하고 요 내부는 무슨 관계로 볼 수 있는 거예요? 바로 형제 관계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어. 그러면 요 전체 내부에서 이 녀석 내부가 첫 번째 형이 될 수 있고 첫째가 되는 거고 이 내부가 둘째 형이 될 수, 그러니까 둘째가 될 수 있는 거죠. 음. 자, 그걸 기반으로도 여러분들이 작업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background color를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블랙이라고 딱 칠하면 이런 식으로 일단 검정 화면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테스트를 해봤다라는 거는 굉장히 잘 하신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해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시간을 드리는 거군요. 자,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되겠어요? 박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내부에 모든 자식인 div한테 어떻게 한다? 여기다 그냥 너비를 여러분들 적당히 그냥 부여하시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높이도 마찬가지로 적당하게 어, 부여를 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background color를 대부분 여기다가 그레이라고 사신 분들은 굉장히 많을 겁니다. 음, 물론 이제 그레이 한다 해가지고 잘못된 건 아니에요. 어, 일단은 얘네들이 그리고 한 줄로 나와야 되면 어떻게 inline block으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해줘야겠죠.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내부는 지금 뭐예요? 내, 그러니까 div는 inline block이기 때문에 내부 입장에서 얘네들은 텍스트란 말이에요. 그러면 내부한테 여러분들 뭘 주면 되는 거예요? Text align center 주면 가운데로까지 가겠죠. 그죠? 음. 어, 근데 아까도 말씀드린 background color를 여러분들 그레이로 줘도 상관없는데 저는 여기다가 뭘 줄 거냐면 알지비에이라 해가지고 여기다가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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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라 쓸 거예요. 자, 이렇게 쓰면 이건 뭐예요? 이거는 그냥 아예 검정이죠. 근데 이거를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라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아예 하얀색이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거 일은 뭐라 했죠? 일은 투명도라 말씀드렸죠. 그죠? 근데 이거를 제가 투명도를 낮춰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나와요. 어. 그러니까 마치 뒤에 있는 검정 화면이 요 녀석이 흰색인데 요거에 대해 투명도를 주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뒤에 필름이 비쳐 보이는 듯한 느낌을 줄 수가 있다는 거죠. 어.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문법적인 요소가 아니라 그냥 디자인 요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디자인. 뭐 여기 여기 계신 분들이 뭐, 파, 뭐 포토샵이라든지 일러스트 또는 뭐 파워포인트 많이 다뤄보신 분들이라면 파워포인트도 검정 화면을 준 다음에 그 녀석의 배경도를 낮, 그러니까 투명도를 낮춰가지고 흐릿하게 하는 작업을 하시, 어, 해보, 해본 경험이 있는 분들이라면 아, 요, 요게 어떤 의미인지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요 녀석은 흰색이긴 하지만 배, 투명도를 낮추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마치 어, 뒤에 검은색이 비쳐 보이면서 어, 검은 이제 마치 이제 회색깔의 느낌을 줄 수 있다라는 거죠. 뭐 더 낮추면 어떻게 됐어요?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래서 어, 저는 반투명만 줄 건데, 음. 자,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두 번째 요 녀석들은 뭐 해야 돼요?
얘네들은 둥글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얘가 첫째고 얘가 둘째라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떻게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내부에 내부에 nth child 이라고 쓰시던 어. 자, 제가 내가 만약에 잘 모르겠으면 이런 경우에는 border를 칠해보면 굉장히 좋겠죠. 그러면 border를 칠하니까 누굴 가리켜요? 얘를 가리키고 있다는 거 정확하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아니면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nth child 쓰시던 last child 써도 상관이 없겠죠. 똑같은 거니까. 어. 어차피 마지막 자식이잖아요. 자식으로 접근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선택자를 이용해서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걸 찝으셔야지 어, 찝어내지 않으면 그 녀석이 선택이 되지 않습니다. 어, 그걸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last child 하게 되면 얘를 찝어내는 거고, 그러면 그 중에서 div들을 꼬집어내면 되겠죠. 끄집어내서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얘를 border radius 주는 거예요. border radius 오십 퍼센트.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 이상 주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오십 퍼센트가 최대예요. 음. 자, 이런 식으로 주게 되면 원도 만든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맨 앞에 있는 녀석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맨 앞에 있는 자세, 맨 앞에 있는 요 첫, 첫 번째 div들 있잖아요. 그죠? 얘네들은 내부 입장에서 몇 번째 자식들이에요? 다 첫 번째 자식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자식들은 어떻게 골라내면 돼요? 내부의 div의 first child로 골라내면 되겠죠. 음. 그러면 얘네들은 컬러를 어떻게 해주면 돼요? 백그라운드 컬러를 그냥 일로 주면 이런 모양이 완성이 되겠죠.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위아래 간격을 나는 좀 띄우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다가 last child한테 margin top을 살짝 여러분들이 한 이십 픽셀 정도 어, 줘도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뭐만 하면 된다? 마우스로 올렸을 때 어, 얘네들이 hover되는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 있죠. 어, 어차피 이 내부의 자식인 div나 어, 요, 요 내부의 자식이나 다 동일해야 되는 거니까 그럼 여기다가만 작업을 해주면 되겠죠. 여기에다가 내부의 자식인 div한테 hover를 했을 때 백그라운드 컬러를 뭘로 바꿔라? 이렇게 바꿔라. 음. 그러면 이제 우리는 마우스로 올렸을 때 이런 식으로 색상이 변경되는 효과도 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음. 그죠? 음. 어, 그, 그렇다 해가지고 hover를 제가 최대한 좌측에 땡기라 했다 해가지고 여기다 내부에다 당겨보면 어떻게 돼요? 내부한테 마우스 올려버리는 순간 이렇게 다 바뀌어버립니다. 어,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div한테 마우스를 정확하게 올렸을 때 배경색이 하얀색으로 변경되게끔 어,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이걸 해보라고 했던 거는 내가 nth 개념을 잘 이용할 수 있냐 없냐, 자식 개념을 활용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녀석을 찝어낸 다음에 디자인을 입힐 수 있냐 없냐, 어, 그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물어본 겁니다. 음.
물론 이게 한순간에 뚝딱뚝딱 되지 않는 게 정상이에요. 어, 근데 어, 요 body가 있는지 없는지 그 개념에 대해서도 물어본 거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녀석을 찝어내고, 그 다음에 hover를 줄 수 있는지 없는지, 어, 그런 식으로 지금까지 배웠던 개념에 대해서 어, 정리를 한다는 어, 정리하는 개념으로 제가 요 문제를 드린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문제를 푸신 분들은 잘 하신 거예요.